기적을 가져오는 것은 믿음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아니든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어려운 일을 만나거나 감당할 수 없는 일을 겪을 때 기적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삶에서 기적을 체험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신문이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많은 곳에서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기록되어져 있고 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또 신문에서 읽기도 하지요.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우리 삶에서 만나는 기적은 정말로 희소하고 정말로 적은 것을 우리가 알지요. 우리가 우리 가운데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때로 뭐 한두 번의 기적은 체험한 사람도 있을지 모르지만 정말 성경에 나오는 그 모든 기적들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서 체험되어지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죠. 왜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서 체험되지 않습니까? 성경을 그냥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성경을 그냥 전설이나 신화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이와 같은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어떻게 우리는 삶에서 만나는 어려움과 질병과 문제 가운데서 기적을 체험하며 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오늘 읽은 본문에서 자기의 고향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곳에서 예수님은 수많은 기적을 베푸셨는데 정작 자신의 고향에서는 기적을 행하실 수 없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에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무엇이냐? 바로 이거예요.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 와서 자기를 풀어주고 자기를 자유하게 하실 줄 알았는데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관심이 없으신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자기의 제자를 예수님에게 보내서 물어요. 당신이 오실 그입니까? 당신이 이 땅을 구원하러 오신 사람입니까? 당신이 이 땅을 구원하러 오셨는데 왜 나는 구원하지 않습니까? 라고 묻게 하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의 대답이 이거예요. 내가 온 거 이런 일을 하려고 왔다라는 것이죠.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그리고 가난한 자를 부요케 하는 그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왔다고 얘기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하루 하러 오신 일이 바로 이와 같은 일이었어요. 그런데 정작 자기의 고향에 와서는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베푸실 수 없었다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늘 기적을 체험하고 기적을 우리가 체험할 뿐만 아니라 기적을 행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왜 우리가 그와 같지 못합니까? 바로 우리가 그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과 같다라는 것이죠. 정작 가장 많은 기적을 체험해야 되고 정작 가장 많은 기적들을 우리가 눈으로 봐야 되는 사람들인데도 사실은 우리가 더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그것을 조목조목 설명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하신 일의 많은 부분이 병을 고치고 귀신을 내쫓고 가난한 자들에게 천국 복음을 선포하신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가장 기적이 필요한 지방인 갈릴리 나사렛에서는 기적이 거의 일어나지 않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십칠 절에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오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겉모습을 봤어요. 이 사람들은요, 그 예수님의 가족들을 봤어요. 예수님은 굉장히 가난하신 분이었거든요. 목수의 아들이었고 아버지가 없잖아요, 성경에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성경에 보면 이 많은 형제들을 누가 먹여 살렸겠어요? 예수님이 맏아들이었어요. 예수님이 먹여 살리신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은 예수님을 얼마나 비웃고 예수님을 얼마나 멸시했겠어요? 얼마나 가난한 집안이었겠어요? 가난한 집안의 장자였다라는 것이죠. 그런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육체로 알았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떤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바울은요, 유대인이었어요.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 육체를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나는 이제 예수님을 육체로 알지를 않는다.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알고 어떻게 믿느냐가 우리의 삶에 가져오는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자요 하나님의 아들이요 하나님이시라면 우리의 삶에는 지금 더 풍성한 기적과 풍성한 축복이 체험되어져야 돼요. 그런데 우리의 믿음이 그곳에 이르지 못하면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것은 너무나 적은 것이죠. 오늘 읽은 본문에 있는 말씀이 오십팔 절에 믿음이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에는 믿음이 부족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믿음이 부족한 사람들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이 부족한 연고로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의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죠. 믿음의 크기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예수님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그 믿음이 커지는 것이죠. 육체로 예수님을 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영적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영적으로 그분을 알면 알수록 우리의 믿음은 커지고 우리의 커진 믿음만큼 우리는 기적을 체험하고 그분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분의 축복을 체험하는 인생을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그것을 보는 거잖아요. 거기 하나님이 달렸다. 거기에 사람이 죽었다고 하면 거기엔 어떤 믿음도 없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하나님이 그곳에 달렸다는 거예요. 나의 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나의 죄, 나의 연약함, 나의 허약함, 나의 질병, 심지어는 나의 죽음까지 짊어지신 하나님이 그곳에서 나를 위해 피 흘리고 계시다라는 것을 내가 믿을 때 그 피의 능력을 통해 우리가 기적을 체험하는 것이고, 거기서 능력을 체험하는 것이고, 축복을 체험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육체로 안다는 것은요, 두 가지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첫째는요, 그들은 예수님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무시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십칠 절의 후반부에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너무 잘하니까, 그 사람이 어릴 때부터 뭘 했는지를 아니까. 그래서 제일 은혜 받기 힘든 사람이 누구냐? 사모죠. 사모가 제일 힘든 거예요. 왜냐하면 목사를 아니까. 집에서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알잖아요. 목사가 집에서까지 이렇게 여기서 경건하게 사는 것처럼 살겠어요? 집에서까지 그렇게 살면 목사 돌아버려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살잖아요. 또 성도들에게 보이지 말아야 되는 모습도 보이면서 살잖아요. 그럴 때 사모가 그것을 보면서, 아니 내가 저 사람을 아는데 앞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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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시오 그러면 너나 그렇게 사세요라고 얘기하게 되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남편이 아무리 회장이 되고 남편이 아무리 존경스러운 사람이 되면 뭐합니까? 아내는 그 남편을 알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멋있는 말을 해도 아내는 뒤에서 웃는 거예요. 너나 그렇게 한번 살아보라고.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런 모습으로 바라보고 있었다는 거죠. 내가 너를 아는데? 내가 너의 산 모습을 아는데? 네가 한 일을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곳에서는 믿음이 안 나오는 것이죠. 보이는 것에 집착하면 믿음이 안 나와요. 믿음이 안 나오면 그 믿음 뒤에서 나타나야 되는 기적과 믿음 뒤에서 나타나야 되는 능력과 축복이 우리 가운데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층민이었던 예수님을 고향 사람들은 무시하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 나다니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이르러 와서 보라 하니라. 그 당시 나사렛은 유대인들에게 차별되던 땅이었어요. 그래서 이사야가 얘기하기를 그 해변가에 있는 땅, 흑암에 쌓여있는 땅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촌사람이고 사람들이 볼 때는 무식한 사람들인 것이죠. 그러니까 나다니엘이 얘기하잖아요. 야, 무슨 나사렛에서 선한 것이 나겠냐. 이게 그 당시에 속담이라는 것이죠. 나사렛에 좋은 게 하나도 없다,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런 곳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을 무시했다는 거예요. 너무 예수님을 잘 안다고 생각했기에 그들은 예수님께 기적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불신 속에서는 기적을 베푸실 수 없었습니다. 오십팔 절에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기적이 일어나지 않은 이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영어 성경에는 믿음이 부족함으로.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기적을 체험할 수 없습니다. 둘째는요, 육체의 한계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생각해 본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경험이 세상의 가학이 우리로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불신하게 합니다. 광야를 잘 알았던 이스라엘 민족은 광야에 먹을 것이 없다는 것과 물이 없다는 것을 너무 잘 알았습니다. 칠십오 세의 아브라함은, 구십 세의 사라는 자신이 자녀를 가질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 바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사라가 바보라서 구십 세에도 난 믿습니다, 이, 이삭을 낳을 줄 알, 압니다, 믿습니다라고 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 여자도 알고 있었어요. 경험으로 또 가학으로 알고 있었어요. 나는 애를 낳을 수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와서 너 애 낳을 거야 그랬더니 사라가 비웃었대잖아요. 속으로 하나님을. 뭐라 그랬어요? 야, 내 나이가 몇인데 우리 남편이 지금 다 늙어가지고 잠자리를 갖지 못하는데 어떻게 애를 낳냐. 비웃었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알고 있었어요. 사람이 기적을 체험하지 못하는 두 번째 이유가 뭐냐? 성경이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지식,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과학, 여러분이 알고 경험했던 경험이 진실이 아니고 진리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이 인식하지 못하면 여러분의 삶에 기적은 나타나지 않는다니까요. 나타날 수가 없다라니까요. 지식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과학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지식의 한계가 있고 과학의 한계가 있고 경험의 한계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고 그 너머에서 사람이 알지 못하는, 과학이 알지 못하는, 의학이 알지 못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팔십 세의 모세는요, 자신의 힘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기적은 과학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기적은 우리의 경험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기적은요, 하나님을 아는 것에서 나오는 거예요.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에 야훼께 능하실 못한 일이 있겠느냐? 묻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과학을 믿고 있는 지식과 경험을 믿고 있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물어요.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럴 때 여러분이 하나님 모든 일이 가능하시죠? 라는 믿음을 여러분이 내보일 때 거기에 기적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하나님도 이건 못해요. 하나님이 이걸 어떻게 고쳐요? 하나님은 사람의 몸을 만드신 분이에요. 내 경험으로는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실 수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구십구 세에 물었던 질문이 이거예요. 믿지 않는 불신을 가지고 있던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께서 이 질문을 하신 거예요. 내게 능치 못할 일이 있겠느냐? 그럴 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이 없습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할 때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는 기적과 축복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에도 이와 같은 삶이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능력을 믿는 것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우리의 육체가 우리를 세상이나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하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지금 눈에 보이는 것이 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러분은 삶에서 기적을 결코 체험할 수 없을 것입니다. 기적을 왜 체험, 체험하지 못합니까? 눈에 보이는 것이 다라고 생각하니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에 우리는 이 희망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바라는 것은 희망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누가 바라겠습니까? 눈에 보이는 거 가서 뺏어오면 돼요. 사오면 돼요. 그러나 기적을 일으키는 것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하여 기적을 베풀기 원하십니다. 그분의 자녀의 형제인 여러분이 고통과 눈물의 땅에 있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예수님께 나아오십시오. 그분께 우리의 연약함과 고통과 눈물을 기도로 호소하십시오.
하나님이 이것을 하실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시고 나와 기도할 때 거기에 기적이 있는 것이고, 거기에 능력이 임하는 것이고, 거기에 여러분이 원하던 모든 것들이 나타나는 축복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가 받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은 뭐냐? 바로 믿음을 가지고 예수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문제와 우리의 질병과 우리의 삶의 무거운 짐을 하나님 앞에, 우리 주 예수 앞에 내려놓을 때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이 그토록 기도하고 소망하고 기대하고 바랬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기적은요, 단순히 우리가 은혜의 보좌에 계신 예수님께 나아갈 때 언제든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오십팔 절이 분명하게 얘기하잖아요. 그들이 믿음이 없는 연고로, 그들이 믿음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그렇다면 반대로 우리가 믿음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많은 기적을 체험할 수 있게 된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은 한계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내가 아는 것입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내가 알고 믿고 붙잡는 것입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알고 더 좋은 것, 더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뛰어난 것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 믿음을 가질 때 여러분의 삶에 날마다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이고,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축복을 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기도로, 또 여러분의 믿음이 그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